와우! 이즈리얼 미쳤다. 아, 갱플하면 조합이 너무 망가지는데? 아, CC가 있어야 될 것 같아. 뭔가 우리 팀 조합에 CC 없는 거 너무 안 좋아. 넘어가 넘어가. 아, 뭐야. 아, 레드 아깝다. 까비. 아, 이거 표식 터트리는 건데 아깝다. 쏘리. 나. 자, 템 사와야겠죠? 교류발전기 사옵시다. 괜찮냐 우리 팀? 아, 씨발 인생. 아, 진짜 인생 작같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래도 나쁘지 않네. 나이스! 다행이다. 야, 이씨. 큰일 날 뻔했다. 어? 킨드야, 너도 알지? 이번 판 킨드도 야무지게 해주네. 좋았다. 킨드 형 이거 한번 안 보실? 그렇지 그렇지, 이게 케넨이지. 어?
너 정도면 내가 믿어볼 만하겠어.
플래시 있을 때 바로 먹어주고. 오케이, 제일 잘 큰 놈 죽였음. 전령까지 먹었음. 오케이, 플래시 활용 제대로 했다 이거. 자, 점멸 없는 케넨은 뭘 해야 되냐. 그냥 들어오는 거 스턴 딱 봐가지고. 그렇지.
자, 방금 뭔가 잘못 본 게 있는 것 같아요, 님들. 그쵸? 방금 카타리나가 뭐 한 것 같은데? 우리 팀 카타리나 어디 갔노? <laughs> 나쁘지 않았어. 오케이, 점멸 없는 한타인데 이 정도면 아주 준수해. 야, 딜 넣었다. 딜 넣었다! 죽여! 아! 나 순간 바로 뺏긴 줄? 카타 잡아라, 카타 잡아라. 아, bottom 라인 봐. 와, 이것도 못 잡아 설마? 와, 와, 당신을 진짜 이 세계 진짜 똥챔으로 임명합니다, 진짜로. 트타가 사기인가? 저걸 못 잡네? 야, 반피. 뭐야 이거? 방어병인가? 야, 존나 개핀데 잡아줄 사람. 야, 트리스타나 존나 개핀데 한 대만 때리면 되는데. 잡아라! 카타리나! 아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자, 좋냐? 좋냐 한 번 더 있지롱? 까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줄까 왜 이렇게 안 맞아? 킨드레드 come on! 야, 넥서스 깨! 넥서스 깨, 우리 팀! 넥서스 깨, 우리 팀! 좋아! 주제! 아, 다 했다. 아, 이제 떡상할 일만 남았네요. 3이라렐. 무조건 이지를 해야겠구만.
임무를 수락하지. 잠깐, 어디 가는 거라고?
임무를 수락하지. 상대가 탱커가 많아. 탱커 많으니까 이거 들고 요거랑 마순팔을 들까 요거를 들까? 이게 낫겠지? 어디 보자. 신발이 나을라나. 이게 오케이, 이거다. 근데 사미라를 하네. 그러게 왜 사미라 하지?
자, 쌀즈리얼 간다. 요거 님들 템트리를 마나문의 정수 그거 한다고 했죠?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뭐 굼드라 신화템 안 가는 템트리로 이번 판 그렇게 한번 가봐야겠다. 요요요요. 자, 사미라 때려주고 여진 빠졌을 때 존나 때리기.
다 내
와, 저거 그냥 걸어. 아, 게임 더럽게 하네 씨. Nice! Cute 하네 너네. 어? 존나 때려. 와, 이걸 피해? 야, 미안하다. 이거 맞췄으면. 아, 나이스! <laughs>
우주의 먼지로 돌아갔군.
야, 빼야돼 빼야돼 빼야돼. 텔 찍혔다 텔 찍혔다.
진정한 탐험가는 나침반을 따르는 법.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씨발 뒤텔 실화냐? 아, 진짜
날이야말로 내 사냥을 멈출 때지.
방금 이상한 걸 본 것 같아 살짝. 공지원 과연? 아, 까비.
적을 처치했습니다.
죽여!
아군이 당했습니다.
죽여! 죽여! 다 죽여! 갈리오도 죽여! 이즈리얼 개떡사! 죽여! 요거지. 그렇지! 나를 뭐야? 제이스인 줄? 나 파밍할게 얘들아.
지루하니까.
아, 나이스 우리 팀. 아주 좋았어요.
하던 때가 떠오르네.
이지. 어? 게임 존나 이지해. 씨발. 제이스 왜 저기서 나와? 자, 일단 무왕큐야.
와우! 이즈리얼 미쳤다. 아, 너무 달아. 너네 나 잡을 수 없어. 나 이즈리얼 킹. 아, 딜각 너무 잘 나와. 우리 팀 사랑해요.
같은 발림에 넘어가.
오케이. 오, 바로 넘어갔는데? 게이드. 나이스. 잘 버텼다 우리 팀. 죽였어. 다 죽여. 죽였어. 다음 챔피언 이즈리얼. 궁 날라가연. 까비. No flash. 제제. 오케이. 떡상 타이밍 나왔다 이거. 아, 17점밖에 안 주네. 오, 뭐야, 니코 딜량 1등 뭐야.